안녕하십니까, 조철민입니다. 그 오늘은 그 대환대출 상품 중에서 캐피탈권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괜찮은 제도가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원래 그 대환대출 같은 경우에는 승인율이 매우 좀 낮은 편이죠. 가능한 사람도 많지가 않고요. 그렇다 보니까 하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승인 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. 그거를 약간 보완한 상품이기도 한데, 어떤 방식이냐면 직장을 다니고 있거나 뭐 소득 활동을 하고 계시는 중에 플러스로 차나 자기 명의로 된 차량이나 주택이나 뭐 아파트나 이런 걸 소유하고 계시는 사람이면 대환대출 승인율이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. 자, 이게 어떻게 되는 방식이냐면 신용대출하고 담보대출을 섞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자면은 뭐 차량으로 치면 만약에 차량 담보대출을 받으신다면은 순수하게 차량 담보로만 대출을 받는다면 차량 시세의 차량 중고가 거래 시세의 팔십 퍼센트까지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계점이거든요. 그렇다고 차량 담보대출은 금리가 낮지도 않습니다. 요즘은 매우 높아요. 어, 그리고 시세가 낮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안 나오겠죠. 그런 단점이 있고, 그 대신에 이 오늘 말씀드리는 대환대출 상품처럼 신용대출하고 차량대출 두 개가 섞여 있는 상품인 경우에는 차량 시-, 차량이 있냐 없냐를 주로 보지 차량 시세에 따라서 대출 한도가 결정되지는 않습니다. 어, 최근에 어제 진행해드렸던 분인데, 이분 같은 경우에도, 어, 뭐냐면은 차량 시세 자체는 뭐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분이에요. 근데 이천만 원에 그 저기 뭐냐 팔십 퍼센트라고 해봤자 천육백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분은 대출을 이천오백만 원까지 받았단 말이에요. 승인이 나서 입금까지 다 됐습니다. 음, 그렇다고 기존에 뭐 채무가 뭐 없었던 분도 아니고요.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이분 연소득이 사천만 원 정도 되는데 기존의 채무가 거의 뭐 한 삼천오백 가까이 있으셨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도가 이천오백이라는 한도가 나왔다는 거죠.
이거를 이천오백이 나온 이유는 이분이 가지고 계시는 채무 중에서 금리 높은 게 두 개가 있었어요. 그 두 개를 대환하는 조건으로 이천오백까지 내준 거고, 이 금리 높은 대출이 천팔백만 원 정도 있었단 말이에요. 금리 높은 게. 그거를 갚고 나머지 이제 갚고 나면은 한 칠백만 원 정도 남죠. 칠백만 원 남는 거는 그 고객님이 본인이 또 쓸 데가 있다고 하셔서 이제 이천오백만 원을 다 신청하셔서 받은 겁니다. 뭐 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분 같은, 이분은 금리 혜택은 많이 못 보셨어요. 기존에 쓰시던 거랑 지금 쓰는 새로 받은 거랑 금리 차이는 없습니다. 동일한데 대신에 채무를 하나로 모으면서 추가 자금까지 쓸 수 있게 됐다는 거. 그리고 이분이 원래 애초에 원했던 목표는 기존에 쓰고 있었던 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단 말이에요. 캐피탈 대출인데 그거를 하나로 모으고 싶다고 얘기를 하셨었고, 그리고 추가로 한도가 조금 더 나오셨기 때문에 추가 자금까지 신청을 하셔서 받은 겁니다. 말 그대로 그 차량 담보대출로만 단독으로 진행이 됐다면 시세 대비 그 한도가 측정이 되기 때문에 차량 시세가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올 수가 없죠. 결국은 이분은 기존에 앞에 있었던 대출 천팔백만 원이라는 대출을 통합도 할 수가 없고요. 담-, 차량 담보대출로 받았다고 해도 한도도 작게 나오는 데다가 금리도 높았을 겁니다. 대신에 이거 신용대출하고 담보대출 섞여 있는 이, 이 상품을 통해서 받다 보니까 금리도 뭐 중금리대로 해서 필요하신 만큼 한도까지 다 맞춘 겁니다. 음, 물론 모든 분들이 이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 기본적으로 소득 정도, 소득이 안 넘어간 자기 소득, 연소득만큼 채무가 있으셔야 되고요. 연소득보다 더 많은 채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아무리 차나 집을 가지고 계신다고 해도 그 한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예, 적당하게 자기 소득 수준의 채무를 가지고 계시면서 그 정도의 채무가 있는데 일반 다른 대출들은 잘 안 되고 한도가 조금 나오고 금리가 높고 이런 불리함이 있을 때, 그런 경우에 있는 분들이 만약에 차나 집이 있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신용담보 두 개가 섞여 있는 이 상품을 통해서 하신다면은 괜찮은 결과를 보실 수는 있죠. 뭐 제가 자꾸 이 상품 이 상품이라고 얘기를 해서 좀 답답하실 텐데, 제가 상호를 이런 공개적인 데서 밝힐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. 이거를 밝히게 되면 제가 그 회사 소속 직원이 아닌데 이 상호를 언급을 하면 그 해당 금융사에서 저한테 민원을 걸 수가 있어서 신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호는 뭐 부득이하게 오픈을 못했고요. 어, 지금 현재 캐피탈 금융사들은 많지만 딱 두 군데에서 음, 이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뭐 이니셜로는 말씀을 드리자면 D로 시작하는 곳과 H로 시작하는 곳, 이 두 군데 금융사에서만 이거를 운영하고 있어요. 다른 금융사도 뭐 한다고 하는 곳은 있긴 있지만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뭐 이름만 만들어 놓은 거고 실제로 운영되는 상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껍데기만 있는 것 같아요. 어, 대환대출은 사실 쉽지는 않아요. 그리고 대환대출을 너무 막 채무를 통합하면서 금리까지 막 확 낮추겠다라고 큰 꿈을 갖고 계시면 또 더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선에서 아, 이 정도라도 채무를 통합하면서 조금이라도 금리를 낮출 수 있다면 우선은 이런 방법이라도 먼저 쓰셔야 조금이라도 신용이 올라가실 거고요. 그 조금 조금씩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리면 내 조건을 올리면서 마지막에 이 진짜 좋은 조건까지 가셔야 되지, 내가 지금 정말 열악한 조건에 있는데 한 방에 하루아침에 다 해결을 해서 끝장을 내버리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절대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대환대출 관련해서 혹시나 뭐 저기 알아보시고 싶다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 아까 언급했던 그 금융사 쪽에 한도랑 금리가 어떻게 되실지 한번 알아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